생방송 식탁 위의 동의보감. 안녕하세요. KCR 청취자 여러분. 한 주 동안 편안하셨습니까? 생방송 식탁 위의 동의보감의 한의사 임명숙입니다. 겨울만 되면 온몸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지는 분들 주위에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런 냉증이 계속 쌓이다 보면 주요 장기의 기능이 저하되고 만성질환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서 면역력을 높여준다면 건강하게 겨울을 날 수 있겠죠. 그럼 혈액순환을 돕는 따뜻한 성질의 음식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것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인삼이 있겠고요. 그 외에 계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서양 속담에 하루에 이것 하나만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것이 있습니다. 온갖 모든 음식에 다 들어가는 이것. 네, 바로 양파 이야기를 오늘 해볼까 합니다. 동의보감에는요, 이 양파를 양총, 산총, 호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맛이 맵고 성질은 따뜻하며 독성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장의 기를 모두 이롭게 하며 중풍 치료에도 효과가 있다고도 적혀 있습니다. 양파는 소화액의 분비를 촉진시켜주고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을 함유하고 있죠. 또한 비타민씨 성분이 들어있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체내 독소도 배출에는 폴리페놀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서 몸을 따뜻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고지혈증, 즉 피를 맑게 하는 식재료가 바로 양파라 하겠습니다. 이 양파에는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을 함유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양파 속 하얀 알갱이보다 최대 육십 배 이상을 함유하고 있는 것이 바로 양파 껍질이라는 겁니다.
얼마 전부터 macrobiotic이라고 해서 채소 뿌리와 껍질까지 전체를 섭취하는 식생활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macrobiotic은요, 미국 전체로 퍼져서 빌 클린턴, 톰 크루즈, 기네스 펠트로, 마돈나가 건강과 젊음, 아름다움을 위해서 선택한 식생활 방식입니다. 그럼 왜 이런 섭취 방식이 건강에 이롭다고 생각하게 된 걸까요? 그것은 껍질과 뿌리에 영양분이 다 모여있기 때문입니다. 식품학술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요, 양파는 이 퀘르세틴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서 염증을 줄이고 미생물의 성장을 억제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식품과학과 기술에 실린 연구에서도요, 양파 추출물이 유해 미생물의 생장을 억제한다는 결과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우리 식단에서 빠질 수 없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한 이 양파는 된장찌개, 김치찌개, 각종 볶음 요리 등 약방의 감초처럼 거의 많은 음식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고대 이집트 피라미드 건축에 동원된 노예들은 매일 이 양파를 먹어서 원기 충전을 했고요. 알렉산더 대왕도 전쟁을 치르면서 군사들에게 많은 양의 양파를 먹여서 체력을 보강했다고 합니다. 이는 양파의 매운맛 성분인 알리신으로 인해서 만성 피로나 근육 피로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이기 때문이었다고 하죠. 인도의 전통 의학서인 아유르베다에는 체온 감소, 식욕 감퇴, 체중 증가, 변비에 이 생으로 먹는 양파가 효과가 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생방송 식탁 위의 동의보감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이 열 시 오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잠시 쉬어갑니다. 브루노 마스의 When I Was Your Man 들으시겠습니다.
Same bed, but it feels just a little bit bigger now. Our song on the radio, but it don't sound the same. When our friends talk about you, all it does is just tear me down. 'Cause my heart breaks a little when I hear your name. It all just sounds like Mm, too young, too dumb to realize that I should have bought you flowers and held your hand. Should have gave you all my hours when I had the chance. Take you to every party, 'cause all you wanted to do was dance. Now my baby's dancing, but she's dancing with another man. My pride, my ego, my needs, and my selfish ways caused a good, strong woman like you to walk out my life. Now I'll never, never get to clean up the mess I made. Oh, and that haunts me every time I close my eyes. It all just sounds like ooh. Mm, too young, too dumb to realize that I should have bought you flowers and held your hand. Should have gave you all my hours when I had the chance. Take you to every party, 'cause all you wanted to do was dance. Now my baby's dancing, but she's dancing with another man. Although it hurts, I'll be the first to say that I was wrong. Oh, I know I'm probably much too late to try and apologize for my mistakes, but I just want you to know I hope he buys you flowers. I hope he holds your hand. Give you all his hours when he has the chance. Take you to every party, 'cause I remember how much you loved to dance. Do all the things I should have done when I was your man. Do all the things I should have done when I was your man.
네, 브루노 마스의 When I Was Your Man 들으셨습니다. 생방송 식탁의 동의보감, 오늘은 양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주 의과대학에서 진행된 연구에서 보면은요, 오십 세 이상 폐경기 여성을 대상으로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일주일에 두 번, 일주일에 세 번에서 여섯 번, 하루에 한 번 혹은 그 이상 양파를 섭취한 그룹으로 나눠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 결과 하루에 한 번 이상 양파를 섭취한 사람은 한 달에 한 번 또는 그 이하로 양파를 섭취한 사람보다 평균 오 퍼센트 높은 골밀도를 보였다고 했습니다. 또한 양파를 가장 많이 섭취한 여성은요, 양파를 먹지 않는 여성에 비해서 골절 위험을 이십 퍼센트나 낮췄다는 보고서가 있습니다. 즉 양파는요, 골다공증 완화는 물론이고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것을 증명해 보인 겁니다. 또한 국내 건국대 연구팀은 양파에 다량 함유된 폴리페놀 성분인 퀘르세틴과 미리시틴의 암 예방 효능을 밝혀냈습니다. 연구팀에 따르면요, 이 퀘르세틴은 발암 과정에 관련된 것으로 알려진 단백질과 결합해서 활성을 저해하고 암 예방 효과뿐 아니라 암 발생을 현저히 억제한다는 점을 밝혀냈습니다. 네덜란드 림버그 대학에서도요, 진행된 연구에서 보면 일찌감치 이 양파가 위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일주일에 일곱 번 이상 양파를 먹은 사람은 양파를 먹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대장암 발병 위험이 절반 이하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양파는 물에 잘 녹기 때문에 생으로 먹을 때는 찬물에 잠깐 담가두었다가 꺼내 먹으면 이 매운맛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단 오래 너무 오래 담가두시면 알리신 성분이 파괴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양파의 루틴 성분은요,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풍과 심장병을 예방하는데도 이보다 더 좋은 음식이 없다 할 정도입니다. 생방송 식탁의 동의보감, 오늘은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양파 이야기로 꾸며봤습니다. 전 다음 주 수요일 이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만나러 오겠습니다. 한 주 내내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한의사 임명숙이었습니다.